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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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진짜 세! <laughs> 뭔데 이거? 물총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봤어? 난, 난 처음 봤는데? 소리 들려? 울음소리. 나가고 싶어가지고 난리도 아니야. 이거 어깨 견착도 할 수 있어. 물총 이렇게 쏘는 사람 봤어? <laughs> 이거야, 이게 물총이지. 물총계에도 명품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? 바로 이 친구입니다. 물총계의 명품 너프 슈퍼소커입니다. 일단 이 피라냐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삼, 이, 일. 쐈어, 쐈어. 요요요요요. 여기다. 어, 여기다. 와. 여기서 나 찍어줘봐요. 오, 여기 이 길이야. 여기까지 쐈어. <laughs> 아, 이제 이 친구가 좀 기대된다. 바라쿠다. 일단 여기다 한번 쏴보자. 우와. 오, 진짜 이게 딱 약간 느낌이 샷건 느낌이야. 샷건. 이거 퍼진 거 봐봐. 물 퍼진 거 봐봐. 와. 보여? 삼, 이, 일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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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까지야. 아. 이 친구는 요거를 이제 앞으로 당겼다가 당겼다가 그렇게 하면 나갑니다. 우와! 소방차 아니야? 아, 이 정도면 소방차인데? 우와! 삼, 이, 일. <laughs> 야, 너무 멀리 갔어. 카메라 쳤는 거 아니야? 우와! 야, 여기까지 왔어. 가세요. Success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엠씨 날도와 배틀을 될 건데 저희가 굉장히 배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라면을 끓여 먹을 건데요. 저희는 특별하게 물총으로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물총으로 여기 컵하고 그 다음에 대야가 있습니다. 삼 분 동안 이제 멀리서 쏴가지고 거기다 물을 담아. 그래서 삼 분이 끝나! 그러면 그 물 찬 것만 이제 여기 컵라면, 어, 컵라면을 끓여 먹을 수가 있는 거야.
아, 저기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물을 적당히 담아야 되고.
비 시작!
반칙하지 마라. 나 침착해야 돼.
어, 반칙 안 해.
오, 야!
아니, 이게 진짜 이거 완- 아, 뭐야? 왜 이렇게 가까이 가?
<laughs> 내 총이 긴 거야. 아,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면 아!
나 요령을 알았어. 나 이렇게 하면 돼.
내가 제일, 내가 제일 요롱 알았거든. 아, 내 거 완전 들어가. 어, 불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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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났다.
오케이. 어, 진짜 안 나와. 집중해, 집중, 집중.
아, 내 거 완전 많이 들어가.
집중.
됐다. 아, 오케이!
아, 이거 대단이라 그랬다고요.
티끌 모으고 있어. 티끌 모으고 있어. 이만큼 떴습니다. 보십니까? 이야.
제가 더 많지 않나요?
오케이, 승리!
오오오오오! 야! 다 넣어야 돼, 다 넣어야 돼, 다 넣어야 돼!
아, 아, 싫은데.
다 넣어야 된다고! 너 다 넣어야 돼!
아, 싫어.
다 넣어야 돼! 다 넣어야 돼! 오케이. 생각보다 많았어!
야, 딱 맞아. 안 넘쳤어, 진짜.
다 넣어야 돼! 아니야, 아니야. 이걸로 끓여 먹기로 했기 때문에 다 넣어야 돼.
너, 너, 너 보자, 너 보자.
어, 잠깐만!
너 보자.
<laughs> 야, 이거, 야, 벌써 꽉 찼다!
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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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야!
아, 기다려, 넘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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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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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야, 야! 야, 벌써 꽉 찼다!
아, 기다려.
야, 맛있어 보인다, 니 거는.
음,
맛있어? 괜찮아? 라면 맛이야?
음, 그냥 면.
묵국이냐고, 이거.
소고기 묵국이야? 야, 안 익은 거 아니야?